통곡상이 있는가 하면 또 아주 고상한 상이 있어요. 고민상이 있어, 고민상. 이 사람은 돌아오지도 않은 고지서를 가지고 고민하고 있어요. 그래, 안 그래요? 다음 달에는 카드가 얼마나 들어올 거다. <laughs> 다음 달에 우리 아들은 얼마를 전화하고 나올 거다. 막 이런 온갖 것에 고민을 하는 거야. 그럼 이 사람은 고민상이야. 이 사람도 그래프가 이렇게 내려가요. 성공할 수가 없어. 그 다음에 네 번째 악상이 있어. 악상. 악인상. 이 사람은 사람들만 보면 잡아먹으려고 그래. <laughs> 악인상. 알겠죠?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기쁨이 있어 없어요?
없어요.
이 기쁨이 없겠죠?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현인 오상이라고 그래요. 예? 현대인의 다섯 가지의 관상입니다. 현대인의 다섯 가지 관상에 웃는 상만 복이 있는 상이지 나머지는 전부 나쁜 상이야. 그 다음에 이런 상이 있어요. 저주상. <laughs> 무조건 모든 탓을 남한테 돌려요. 그래, 이런 사람들이 우리 인구의 몇 프로냐? 90%예요. 그러니까 부자가 된 사람들은 이런 사람 아니에요. 성공한 사람들은 전부 이런 사람이에요. 남을 생각, 남한테 그렇게 책임을 돌리지 않고 자기 스스로 웃으면서 자기를 개척해 나가요. 그래서 앞으로 미래는 이 현인 오상에서 제일 중요한 건 웃는 상은, 웃는 상은 모든 못생겼던 잘생겼던 관계 있다 없다? 없어요. 아무리 못생긴 사람도 웃을 때는 운이 와요. 근데 아무리 잘생긴 사람도 인상 쓰고 있으면 운이 나가요. 알겠죠? 내가 이제 웃음 치료사 강의하는 것 같으네. <laughs>